일단은 뭐 저도 굉장히 존경.
서로 통역을 해주고 계십니다. 예.
아리가또. 예, 일단 저도 굉장히 존경하는 선배님들하고 우리 배우분들하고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고, 백병전 사실 저는 전투 장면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충파하는 장면만 있는데, 물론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치열하게 전투를 했고, 저도 그 현장에 가보면 모든 배우분들이 목이 쉬어 있어요. 그때 감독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너희가 12척이란 배로 저들을 깨야 한다라는 어떤 의무감이 있다라면 그 함성이 어떻게 나오겠니? 라고 그런 direction이 가면 이 배우분들이 저녁에 만나 이제 식사를 같이 하면 목이 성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만큼 치열했고, 제가 외장으로서도 조금 느낀 게 있다라면 분명한 건 충과 의는 우리 조선의 군사를 이길 수는 없었다라는 게 저의 확실한 대답입니다.
아, 박수 한번 주셔야죠.
예.
예, 느꼈어요. 뭐 때문에?
활력소가 뭐였나요, 보검 씨는?
아마 힘든 촬영 현장 속에서 제가 활력소가 아니었나 조심스럽게.
스스로. 약간 자웅동체 느낌이네요. 스스로 힘내고 스스로 힘들어지고. 예.
지금 같은 나라인데도 지금 통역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다들 잘못 들었나 해가지고, 예.
박보검 스스로.
스스로가 활력소였다.
예.
제가 활력소가 아니라 선배님들께 제가 활력소가 아니었나.
아, 본인이 활력소.
아.
근데 보검 씨가 진짜 한번 이렇게 싹 웃으면 활력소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미소 한번 보여주세요. 미소 한번 알려주세요.
네, 한번 미소 한번 보내주세요.
팬분들에게.
자.
아. 예. 샤방샤방 하시네요.
네, 지금 선배님들 류승룡 씨 활력소가 되시죠?
이정현 씨에게만 활력소가 저희는 좀 힘들었고.
대신 사과의 말씀드릴게요. 자, 노민우 씨. 힘든 촬영 중에 활력소 뭐였나요?
노민우가 활력소였어.
아, 역시 스스로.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저희는 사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또 선배님과 그리고 또 감독님께서 맛있는 음식을 사주실 때 이제 그걸 또 기다리면서 또 낮에 일찍 끝나는 날은 소주도 한잔 하고 그게 또 묘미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 얘기하면서.
네, 그럴 때 많이 이제 애교도 좀 부리고 감독님께 좀 사랑도 독차지 좀 받아보려고 해봤고 우리 선배님들께도 애교도 부려보고 했는데요.
막내니까.
별로 반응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역시 이정현 씨만 좋아하시네요.
예.
예.
이정현 씨가 최고의 활력소였던 걸로.
예.
예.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